안녕하세요. 제가 플레이 시간 삼백칠십 시간은 정도 했고요. 지금 하면서 웬만한 사성 캐릭은 다 해봤고요. 오성 캐릭은 가지지 못했고 아직 육성을 하지 못해서 하지 못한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플레이한 사전 체험 때부터 플레이한 캐릭터들은 웬만큼 하지 않았고요. 하다가 나중에 돼서 하긴 했는데 전투요원만 평가할 거고 컨트롤러는 다 사기이기 때문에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는 진짜 다 특색이 다 있고 어느 정도는 다 괜찮은 그런 캐릭이기 때문에 다 키우시는 게 좋다고 보고요. 이제 다른 직업군을 보면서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성의 스트라이커는 오웬 하나뿐인데요. 이게 처음에는 정말 강력한 캐릭이었습니다. 이 카드 능력을 보면 요 피해랑 쉴드가 같이 올라가는 스킬이 있는데 이게 좀 초반에는 좋았는데 나중에 기억 조각이나 이런 거를 쓰게 된 후부터 이거는 딜도 아니고 탱도 아닌 애매모호한 캐릭이 됩니다. 나름 제일 좋은 카드가 있는데 이 방어구 부수기, 이 번뜩임이 좋은 게 있긴 합니다. 근데 고작 이 번뜩임 때문에 이 캐릭을 써야 되나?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웬은 분명 초반에는 좋았는데 기억의 조각을 쓸 때부터 아 이거는 딜도 아니고 탱도 아닌 애매모호한 캐릭이라 보기 때문에 사성 스트라이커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웬은 좀 계륵 같은 그런 캐릭이라고 봅니다. 사성의 뱅가드는 처음에 출시하면서 줬던 아미르랑 마리벨이 있는데요. 마리벨은 성능이 참 좋은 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 만렙을 찍은 캐릭이기도 하고요. 아미르는 초반에는 좋았어요. 근데 오웬이랑 동일합니다. 이게 계륵 같은 게 이 금속화를 채우면 쉴드를 썼을 때 공격을 하기 때문에 공방일체를 이루는 것처럼 초반에는 괜찮았지만 오웬처럼 딜도 애매모호하고 탱도 애매모호하고 하기 때문에 참 안 좋은 능력이라고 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한쪽에 특화된 게 더 훨씬 낫다는 느낌이 있지만 제일 좋은 스킬이 있는데 이 스킬은 한 번밖에 못 쓰기 때문에 아 이건 진짜 쓸만한 캐릭이 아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 스킬만은 좋은데 한번 쓰면 끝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걸 뭐 한번 막는다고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캐릭은 어떻게 쓰려고 해도 좀 에고 발현도 많이 돼서 좀 잘 써보고 싶기도 했는데 어떻게 굴려도 좀 탱도 안 되고 딜도 안 되고, 그래서 더블 탱으로 해서 보조 탱을 하면서 딜을 하는 것도 해봤는데 도저히 방법이 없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잘 쓰시는 분들이 있으면 나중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그 조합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일단 마리벨은 성능이 준수한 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대부분 안 할 거라 보고 있고요. 이 반격딜이랑 탱으로 보통 하신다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좀 디버퍼도 있고 반격도 있고 뭐 쉴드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서 골고루 이렇게 능력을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막 엄청난 탱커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카오스를 하게 되면 초반에 탱커의 템이랑 스킬이 좀 안 받쳐지면 딜도 안 되고 탱도 안 되는 좀 애매모호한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좀 중반 이후 좀 아이템이 갖춰지고 난 다음 진짜 탱의 느낌이 확 받으실 수 있는데, 끝까지 좀 지루하고 좀 더디다고 생각해서 이 탱커를 잘 쓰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성이 칼리페가 워낙 딜도 되고 탱도 되는 좋은 성능이 있기 때문에 칼리페를 주로 쓰는 걸로 알고 있는 포지션입니다. 뭐 마리벨이 좀 반격딜이 강할 것처럼 느껴지는 게 오성에 다른 캐릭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겠지만, 그 캐릭은 정말 반격 전문인 것처럼 느껴지는 스킬들이 보이고요. 일단은 뱅가드는 마리벨은 정말 중상 정도의 평가를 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 레인저는 사성, 오성 가릴 거 없이 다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 베릴은 뭐 다른 영상에도 많듯이 이 능력이 한 턴 한 턴을 갖고 있을 때 카드가 보존이 능력치가 쌓이는 그런 캐릭이고요. 드로우도 은근쏠쏠한 그런, 솔직히 이게 하루가 없어서 해본 사람들도 있을 거고, 있어도 어? 용돌이면 베릴 쓰는 게 낫다 라고 느낄 정도로 탁월한 딜을 합니다.
이 셀레나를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이 셀레나는 솔직히 제가 느끼기에는 오성 딜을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그 위를 넘나볼 수 있는 좋은 딜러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보조 딜러인데 좀 딜이 좀 강한 느낌이 가는 게 이 표식이 엄청난 사기거든요. 이 표식이 원래도 공격카드 추가 공격이 백 퍼센트인데 거기에 이 스킬을 쓰면 플러스 사십 퍼센트 나가기 때문에 이게 제가 느끼기에는 사전체험 때 써봤는데 그때는 사 돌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딜을 받기 때문에 일 돌 차이랑 이 돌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 돌만 돼도 이거는 좀 성능이 한 오성의 딜러랑 맞먹는다고 봐도 될 정도로 탁월하고요. 하고 좀 웃기게도 요새 유키가 나와서 이 감흥이라는 게 처음에 드로우 할 때는 효과가 뜨지 않는데 셀레나는 이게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감흥이 그냥 처음 드로우 할 때부터 뜹니다. 그래서 유키가 만들면서 잘못 만든 건지 아니면 셀레나가 감흥이 그냥 원래 터지는 건지 사전 체험 때도 그랬는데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서 솔직히 거를 게 없습니다. 다 상타치라고 보면 될 정도로 사기입니다. 솔직히 휴고도 사기고 베로니카도 사기고 그냥 이 직업군 레인저라는 직업군이 너무 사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어 좀 딜러가 없다 하면 베릴이랑 셀레나나 골고루 키워도 어디든 쓰일 만큼 좋다고 봅니다. 사성 유일한 헌터는 루카스인데 이 루카스가 탄환 기반의 캐릭인데 좀 아이러니하게도 레노아도 탄환이 일 코스트고 루카스도 일 코스트입니다. 근데 이게 초반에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괜찮다고 느꼈는데 나중에 후반 되니까 아 이거는 좀 딜도 애매모호하고 아 그러다가 얘는 또 서포터적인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는 좀 기대했거든요. 이 루카스가
탐장께서.
탄환이 소멸되면 이렇게 고정 피해를 준다고 해서 아 하면 레노아랑 또 써도 되고 루크랑 또 써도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탄환 딜이 생각보다 세지 않습니다. 하고 일 코스트인 자기 탄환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랜덤이라서 좀 적절한 탄환이 무조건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메리트가 생각보다 없고요. 이거를 좀 잘 쓰려면 루크가 이 돌이 돼야 좀 쓸만할 겁니다. 왜냐하면 루크가 이 돌이 되면 이 탄환이 생각보다 핸드에 많이 잡히고 한 그 좀 약한 딜이라도 해도 그 소멸될 때 그 딜이 상당히 괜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오스에서 이 발현이 잘 떠서 이걸 금방 가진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래서 번뜩임이 최대한 빨리 뜨던가 아니면 선택지를 해서 최대한 빨리 키우는 방법이거나, 솔직히 루크가 이 돌 이상 아니면 이 시너지는 얻기 힘들 거라 봅니다. 나머지 이 스킬들은 좀 준수한 편이기는 합니다. 번뜩임이 뜨면 좀 괜찮은 편이라고 보는데 이 탄환의 메커니즘은 솔직히 별로인 것 같습니다. 제가 레노아의 탄환에 비해서 이건 뭐 딜도 뭐도 아니고 효과도 좀 너무 랜덤이고 좀 약간 딜 하다가 debuffer 하다가 뭐 그런 애매모호한 그런 느낌입니다. 왜냐면 레노아의 탄환은 추가 데미지를 받는데 이거는 추가 데미지를 받는 그런 카드들은 아니거든요. 좀 보면 고통이나 이런 것도 주고 행동 카운트도 눌리고 손상도 주고 약화도 주는 그냥 debuffer 같은 느낌이라서 좀 일 코스나 잡아먹는 게 좀 메리트는 없긴 합니다. 그래서 헌터는 좀 중상 정도의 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오닉은 한 캐릭밖에 없지만 솔직히 트리사는 혼자 써도 좋고 휴고랑 같이 쓰면 정말 좋은 캐릭이라는 걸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평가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오닉이랑 이 컨트롤러는 솔직히 사성?
준오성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좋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이 조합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한 삼백칠십 시간 하면서 여러 가지 해봤지만 솔직히 이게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카오스마다 이 특징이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데리고 가는 느낌이 다르게 들고 가긴 하거든요. 이 카오스마다 나오는 몬스터도 다르고 카오스마다 그 난이도에 따른 이런 정예나 복수나 궤적 이런 특징에 맞게끔 뭐 체력 감소가 있으면 좀 튼튼한 애들이 들고 간다던가 몇 턴마다 뭐 불굴 몇 턴마다 사기가 올라가는 거는 좀 탱탱한 애들을 버리고 최대한 서포터랑 좀 딜러 이런 애들을 섞어서 가기 때문에 막 정확하게 이 조합이 무조건 맞다 이런 거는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좀 카오스를 돌면서 저는 세이브 데이터보다는 좀 그 카오스를 돌파하는 그 재미로 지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이 게임을 뭐 그렇게 카오스를 많이 돌아야 되나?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 순수하게 덱 빌딩을 그냥 사랑하는 그런 유저로서 그냥 재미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